다시 듣기 으쌰. 지금입니다.
환하게 미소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아무것도 생각 안 해도 돼. 두 눈 감으면 발끝이 떨려.
박수 쳤어요. 박수 쳤어요. 자, 일단 탱구 박수 쳤어요.
마지막 저는 마지막 줄 세 글자 들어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 줄 세 글자 들어온 것 같습니다.
됐다.
네.
뭡니까?
두 눈을 감으면 두 눈 감으면 두 눈 감으면 발끝이 떨려?
아, 저 오빠랑 자꾸
발끝이 떨려?
아, 저 오빠랑 자꾸 비슷하네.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무 반응이 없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무 반응이 없어. 아무 반응이 없어. 탱구도
그렇죠.
계속 똑같아.
발끝이.
근데 진짜 어렵다.
아니
아니
김범수 씨 혹시 지금 영웅볼 나온 거 있어요?
그게 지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김범수 씨 어떻게 들었습니까?
발끝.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잠깐만 이거 맞지? 거꾸로 본 거 아니지?
됐다, 됐다.
됐어.
그리고 이게 뒷가사랑 어울리는 게 눈 감으면 발끝이 떨려 그리고 온몸이. 그러니까 춤추니까 발끝부터 올라가는 거죠. 발끝부터 온몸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죠? 자, 첫째 줄도 지금 체크를 좀 해주시고. 나래. 플레이.
얼굴에 해맑은 미소.
어디요?
얼굴에 해맑은.
얼굴에 해맑은 미소.
해맑은이 나래가 들었다는데
나래 누나. 하얀 하얀
미소 뭐 이런 게 있어.
그 하얀.
하얀 그 미소.
하얀 그 미소.
하얀 미소 뭐 이런 게
그 하얀이었는데.
해맑은 미소.
그 환한?
그거다.
그 환한?
그거다.
환한 그 미소.
그거다.
환한 그 미소. 환한 그 미소.
그 환한?
그러니까 하얀 애와 해맑은은 헷갈릴 수 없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구나.
얼굴 N 아니야? N? 얼굴 N.
N.
N도 좋다. N.
얼굴 N. N이 어울린다.
N.
환한이 아니고.
환하게 미소인가 봐.
환한이 아니고.
환하게 미소인가 봐.
환하게.
N 환한 그 미소.
개 들었어.
개를 들었어?
어, 개 들었어.
야, 이거 한 단어씩 지금.
환하게, 환하게, 환하게.
야, 한 단어씩 조금씩 꿰맵니다.
이게 제일 말이 좀
환하게 환하게.
멤버들이 조금 조금씩 추가해 준다면 아, 좋은 분위기 나올 것 같은데. 자, 근데 피오 씨, 은광 씨가 완전히 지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완전히 끝났어. 완전히 끝났어. 아, 완전히 끝났어. 완전히 끝났어. 진짜 끝났어. 진짜. 초반 러쉬 스타일. 초반 러쉬.
초반 러쉬.
초반에 다 몰아치고.
오랜만에.
어? 나도 두 번째 들었어.
세윤이 형 들었어.
두 번째 들었어. 두 번째.
세윤이 형 들었어.
두 번째 들었어. 두 번째.
자, 이영자 씨.
때로는 아니고.
네. 영자 씨.
때로는 아니고.
네.
여유로운 이러던데.
네?
여유로운. 여유로운 이러던데.
네?
여유로운. 여유로운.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자, 이대로 가요. 예. 1차 도전 이대로 갑니까? 자, 한 글자씩 잘 꿰맸는데요. 갑니다.
이거 맞아?
찍혔다 너.
이대로 갑니까?
동현이.
저도 환한 그 미소. 이게 딱 맞지.
아, 환한.
둘 다 애매하면 정답이 맞습니다.
야, 기계가.
와, 이걸로 말하니까.
빅데이터, 빅데이터.
그냥 얘기해. AI가 얘기한 거다.
불러 주세요.
얼굴은 환하게 미소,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laughs>
아무것도 생각 안 해도 돼. 두 눈 감으면 발끝이 떨려.
오키야, 오키. 오키 아니야, 오키. 결과 봅니다. 결과.
되라. 제발.
자, 과연.
항상 있어.
여유롭게 먹어보고 싶어요.
자, 탱구가 한 글자 한 글자씩 모아서 N은 탱구, 개 한해.
개한해.
파란색.
개 한해.
여유로운.
개한해.
여유로운 세윤. 그다음 발끝 김범수.
제발.
보여주세요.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진짜요?
됐다.
결과 공개합니다.
아, 제발. 역시 된다, 된다.
정확하다.
둘이 애매하다 할 때는 정답입니다.
통해 정말 재미도 없게 얼굴엔 환하게 미소 여유로운 표정이 좋아. 아무것도 생각 안 해도 돼. 두 눈 감으면 발끝이 떨려.
발음 대박이네.
자, 축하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 표현 좀 물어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궁금. 아우, 김범수 씨 막 밀어. 나래 진짜?
이렇게 두꺼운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
약간 한방 주웠어.
하나도 안 매워.
아, 약간 한방. 자, 은광 씨. 자, 맛 표현을 좀 부탁드립니다. 어때요?
야.
지쳤어. 야,
텐션이 완전히 떨어졌네.
지쳤어, 지쳤어.
마지막 힘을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Rock and roll! 자, come on! Rock and roll! 자, come on!
억텐, 억텐.
Rock and roll! Rock and roll!
끌었었다, 끌었었어.
야, 끌었었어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한번. 저기 김범수 씨 오늘 어떠셨나요?
열려등.
그렇게 뭐 그 큰 역할은 못한 것 같고.
아, 그리고 강냉이 맞는 게 최고였어요.
짤로 쪄줘, 짤 쪄줘.